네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풍기 인견을 대표하는 실크로드 공장 앞에 나와 있는데요. 인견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과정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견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실크로드의 박상윤 이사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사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어, 이사님, 여기는 어떤 공장인가요?
아, 여기 인견을 제작하는 곳입니다.
아, 그럼 오늘 함께 둘러볼 수 있을까요?
예, 예, 물론이죠. 예, 그럼 들어가시죠.
네. 네, 오늘 제가 풍기를 대표하는 실크로드 공장에 와서 어, 직조 과정도 보고 디지털 프린트화 과정과 그리고 매장도 둘러봤는데요. 정말 다양한 기능성 제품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실크로드에 믿을 수 있고 정직한 제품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풍기에서 인견을 직접 생산해서 판매하고 있는 실크로드의 박상윤 이사입니다. 풍기 인견은 나무를 원료로 하는 자연섬유로 만든 것으로 사장님 비롯한 전 직원이 정직하게 만들어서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믿고 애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